올라, 근쉬입니다. 여러분들은 사탄에 대해서 들어보셨습니까? 아니면 여러분들은 혹시 사탄을 만나보셨습니까? 어떻게 생겼습니까? 혹시 이렇게 생기지는 않았나요? 뿔 달리고 염소 같고 남자인지 여자인지 알 수 없는 외모, 외형을 가진 요즘 광고에서 보이는 이런 사탄의 모습은 혹시 아니었나요? 전통적인 성화 속에서는 이런 이미지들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린아이들을 제사로, 제사로 바쳤거든요. 제물로. 그때 그것을 상상한, 상상한 이미지도 있고요. 우리가 가장 대표적으로 알고 있는 공포스러워하고 있는 이런 모습들, 이런 이미지들이 우리가 갖고 있는 사탄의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대부분 다 뿔 달리고 날개를 갖고 있고 무서운 이미지를 하고 있지요. 이런 것뿐 아니라 사탄은 과연 어디서 왔을까? 사탄은 어떻게 생겼을까? 어떤 능력을 가졌을까? 어떤 조직을 가졌을까? 수많은 루머들이 따라오게 됩니다. 그래서 사탄에 대해서 가장 큰 이야기는 천사가 타락해서 사탄이 되었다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옛날에 루시엘이라는 천사장이 있었습니다. 이 루시엘은 찬양하고 있는 그런 찬양하는 음악을 담당하는 어, 그런 천사였는데 교만해서 자기도 높임을 받고 싶다. 그래서 타락을 하게 됐고 그 타락한 것이 루시퍼가 되었다. 이런 설명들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가 사탄이 되었고 자기 밑에 따르고 있는 천사들을 마귀로, 또 그 밑에 있는 천사들은 귀신으로, 이렇게 조직을 organize 해가지고 저쪽 악의 세력이 되었다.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말들을 여러분들 한 번쯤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여러분, 이런 말들의 근거는, 기원의 근거는 어디에 있습니까? 적어도 성서 육십육 권 안에는 없지요. 성경에는 단 한 군데도 이런 루머에 대해서 말이 나온 적이 없습니다. 도대체 어디서 나온 말일까요? 이렇게 하늘에서 실제 이런 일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우리는 확인할 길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에 대해서 왈가불가하는 것은 무의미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확실한 것은 이 사탄은 함부로 나온 이야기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탄은 분명한 역사적인 사실을 배경으로 하여 탄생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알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헬라의 안티오코스 사 세라는 왕이 있었습니다. 이가 이집트를 정복하고자 이집트의 전쟁 원정을 갔는데 거기서 정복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이집트는 굉장히 중요한 곳이었거든요.
정복을 하자 로마에서 야, 안티오코스, 너 거기 정복한 건 좋겠는데 거기서 떠나라. 거기서 승리한 것까지 인정해 주겠지만 거기를 정복하고 식민지 너 땅으로 삼으려고 하면 우리랑 싸워야 할 것이다. 이집트 원정에서 많은 군사력을 소비한 안티오코스는 로마까지 상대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정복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취하지 못하고 돌아갈 수밖에 없었는데 그 과정에서 유대발 루머를 듣게 됩니다. 자기가 죽었다는 것입니다. 안티오코스는 나쁜 놈이라는 것입니다. 뭐야? 내가 죽었다고? 내가 나쁜 놈이라고? 그러지 않아도 이집트를 정복했는데 여기를 가지도 못하고 있는 그 억울함과 분함 때문에 화풀이 대상을 찾고 싶었는데 유대발 루머를 듣게 되자 잘 됐자, 잘 됐다 가자. 그래서 이스라엘을, 예루살렘을 정복하게 됩니다. 혹독하게 정복하고요. 이 년 뒤에 다시 부하를 보내서 예루살렘 성전을 철저하게 모독하게 됩니다. 이것이 유대인들에게는 성전 모독 사건이라고 불리는 커다란 핍박의 사건입니다. 유대인들은 유일신을 섬기고 있잖아요. 유대인들의 제일의 계명이 무엇입니까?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아라. 그 야훼를 섬기는 성전에 자기들이 섬기고 있는 만신상을 갖다 놓게 됩니다. 치명적이죠. 유대인들은 나쁜 음식, 부정한 음식 먹지 않잖아요. 근데 제사장에게 이 부정한 음식을 먹으라고 강조합니다. 강요합니다. 그래서 입에 집어넣어버리죠. 할례를 금지하고요. 토라를 불태우고요. 한마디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너무나도 힘든 고난을 겪게 됩니다. 이 고난을 끝에 유대 사람들은 패닉에 빠지게 됩니다. 도대체 우리가 무슨 잘못을 했길래, 우리가 무슨 잘못을 했길래 이런 고난을 당하는가? 우리가 잘못한 것이 없지 않느냐? 이런 패닉 속에 유대인들은 그나마 한 가지 장점이 있었습니다. 집단 지성이 발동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패닉이 빠질 때 보통 많은 사람들은 미신을 쫓거나 말도 안 되는 어, 이상한 짓들을 하게 되는데 유대인들은 적어도 이 가운데서 집단 지성을 발동하게 됩니다. 이 고난은 어떻게 왔을까? 이 고난은 어디에서 왔을까? 유대인들은 전통적으로 고난을 이렇게 이해했습니다. 잘못된 행동을 했기 때문에 고난이 온 것이다. 내가 도둑질을 했기 때문에 지금 감옥에 간 것이다 라는 원인과 결과, 인과율로 고난을 이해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자기들이 당한 고난은 도대체 모르겠는 거예요. 자기들이 도대체 무슨 잘못을 했길래 이런 어려움을 겪고 이 어려움도 너무나도 치명적이고 너무나도 컸던 것이거든요. 그래서 도대체 모르겠다. 이 고난이 어디서 왔는지 모르겠다라는 이 집단 지성에서 욥기가 등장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욥이라는 사람을 들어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그 욥은 굉장히 큰 부자였고 자식들도 많았는데 한꺼번에 자식들도 전부 다 죽고 자기 재산도 전부 다 사라져버리게 됩니다. 욥의 세 친구들이 와서 욥을 위로도 하다가 결국 이야기하게 되는 것은 이것입니다. 욥아, 너가 잘못한 것이, 잘못한 것이 있기에 이런 고난을 하나님이 주신 게 아니겠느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욥은 아니다. 나는 그렇게까지 잘못한 것은 모르겠다. 하나님께 묻고 싶다. 내가 왜 이런 고난을 당해야 되는지. 이런 이야기가 욥기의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욥이 결국 한 말은 무엇입니까? 나는 이런 고난을 왜 당하는지 모르겠다 라는 그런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전통적으로 인과 율에 의해서, 인과 율에 의해서 고난을 이해했는데 원인이 없는 고난이라, 잘못한 것이 없는데 이런 고난을 당한다고? 어, 도대체 모르겠다. 이 고난은 도대체 어디가 왔나? 어디서 왔나? 야훼가 준 것인가? 야훼가? 아닌데, 이렇게까지 야훼가 주실 것은 아닌데, 도대체 야훼가 아니라면 누구란 말인가? 누구입니까? 예, 이렇게 해서 등장하는 것이 사탄입니다. 욥기에도 보면 사탄이 등장하지 않습니까? 이 사탄의 출발은 고난입니다. 고난에서 출발, 출발했습니다. 이 엄청난 고난, 내가 잘못한 것이 없고 떳떳한데도 불구하고 당하는 이 엄청난 고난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해야 될 것인가? 바로 이 지점에서, 이 고난의 지점에서 인간의 지성이 이해한 것이 사탄인 것입니다. 이것을 누가 줬다고요? 야훼는 아니다. 그럼 누구냐? 사탄이다. 여기 가운데에 써있는 이미지 보이시죠? 여기에 히브리어로 사탄이라고 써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탄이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어드베서리입니다. 괴물을 뜻하는 게 아니에요. 무서운 영적 존재를 뜻하는 게 아니에요. 신에 대한 대적자, 반대자, 이런 뜻이죠. 여러분, 사탄은 그런 괴물을 상상하는 모습이 아니고요. 고난에 대한 이해에서 탄생한 것입니다. 이 고난이 어떻게 왔느냐, 이 고난이 어디로부터 말미암았느냐, 이 고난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해야 될 것이냐. 인생은 그렇습니다. 우리가 꽃길만 걷고 싶지만 그럴 수만은 없거든요. 그럴 수 없기에 우리는 꽃길만 걸어라 라고 남들에게 위로해주고 남들에게 덕담을 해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반드시 당하는 것은 고난입니다. 어려움입니다. 그래서 눈물을, 눈물이 있고 아픔이 있고, 나는 열심히 살았는데도 불구하고 왜 저 사람들은 돈을 많이 가져가지? 엘에이치 다닌다고 저 사람들은 이렇게 잘 살게 되는 거지?
이것이 납득이 되지 않잖아요. 이 납득이 되지 않는 그 고난을 우리는 어떻게 이해해야 됩니까? 바로 사탄이라는 존재로 이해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탄은요, 인문학에서 이해해야 됩니다. 루머로 이해될 것이 아니라 인문학으로 고난을 어떻게 이해할 것이고 고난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 것인가에 대한 인문학에서 등, 등장한 것이 사탄이라는 것, 여러분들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탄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더 다른 깊은 이해로 들어가게 되거든요. 그것은 다음 시간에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근쉬와 함께하는 사탄에 대한 인문학, 저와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안녕.